오늘의 핵심 이슈는 안보, 경제, 사회 분야에서 동시에 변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이다. 북한은 해외 군사활동 확대를 이천이십오 년 성과로 제시하며 러시아와의 안보 협력을 강화했고, 로이터는 이를 한반도 군사 지형 변화의 신호로 해석했다. 한편 한국 정부의 금융, 상업 규제 완화 추진도 주목됐다. 이는 투자 활성화와 기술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구조적 조정으로 평가되며 첨단 산업 중심 성장 전략의 일환으로 외신에서 다뤄졌다. 정치적으로는 전 대통령 권한대행 최상목에 대한 기소가 해외에서도 관심을 받으면서 한국의 민주주의, 법치 체계가 재점검되는 시기라는 평가가 이어졌다. 마지막으로 광주도서관 붕괴 사고가 국제뉴스로 전해지며 안전규제와 공공인프라 관리 이슈가 글로벌 시선 아래 놓이는 상황이 됐다. 종합하면 한국은 안보 환경 변화 대응, 경제 구조 개편, 내부 운영 안전 시스템 점검이라는 세 축을 동시에 맞물리며 국가 운영의 균형을 재정립하고 있다.